안녕하세요. 그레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캠블리를 이용하면서 어떻게 저와 맞는 튜터를 잘 찾을 수 있었는지 꿀팁을 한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육 개월 동안 캠블리를 사용하면서 제일 고민되었던 부분이 어떤 선생님과 계속 수업을 해야 하는가 였는데요. 제가 홈페이지를 한번 보니까 캠블리에는 약 오천 명의 원어민 선생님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저와 맞는 한두 명의 선생님을 찾는 게 정말 어려울 것 같잖아요. 제가 지난 수업 기록을 한번 보니까 저도 저와 맞는 선생님을 찾기 위해서 삼십 명이 넘는 다양한 선생님들과 대화를 나눠봤더라고요. 그 결과 저에게 맞는 세네 명의 선생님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저에게 맞는 선생님을 찾을 수 있게 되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시행착오 없이 빠르게 본인에게 맞는 튜터를 찾을 수 있도록 튜터를 고르는 팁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블리를 결제를 하고 선생님을 고를 때 크게 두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선생님과 수업을 할지 고르는 과정이고, 두 번째는 그 선생님과 수업을 하면서 이 선생님이 나에게 맞는 선생님인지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어떤 선생님과 수업을 할지에 대해서 체크해야 될 사항이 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와 맞는 시간을 찾는 것입니다. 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평일 저녁에 캠블리를 많이 이용하실 계획일 텐데요. 그때 캠블리에 접속을 해보시면 아마 수업 가능하신 선생님들이 쭈르륵 뜰 거예요. 그때 목록에 뜨는 분들이 이 시간대에 주로 수업이 가능하신 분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의 스케줄표를 확인을 해보면 아마 다른 날에도 이 평일 저녁 시간대에 시간을 열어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과 수업을 한다면 시간 맞추기가 좀 더 용이하겠죠. 다음으로 두 번째는 튜터 점수 사 점 팔 이상, 그리고 슈퍼 튜터를 찾는 것입니다. 캠블리에는 안타깝게도 점수별로 선생님을 배열하거나 슈퍼 튜터만을 보여주는 필터 기능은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캠블리에 접속을 해서 선생님들의 목록을 넘겨보면서 점수가 높거나 슈퍼 튜터 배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팔로우하고 찜을 해서 제 목록에 넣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점수를 사 점 팔 이상 보는 이유는 어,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선생님과 수업을 한 후에 점수를 깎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런데도 선생님들의 점수가 깎여 있다. 그 말은 즉슨 약간 불성실하게 수업에 임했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 비추어봐도 수업 시간에 약간 졸려하는 모습을 보인다든지 아니면 되게 지루해하는 모습을 보이는 튜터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슈퍼 튜터 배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배지는 어느 정도 많은 수업 경험과 또 일정한 수준 이상의 점수를 얻게 되는 분들에게 주어지는 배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캠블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검증된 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If you just want to have conversations just to keep up your English momentum, we can also do that.
Mm. These days, I feel like I need to improve my English learning way in 캠블리.
Yeah.
Yeah, because I like talking just common thing with my teacher.
Mm.
Yeah, but I think it has a limit to improve my English skill. And considering that I'm not the person who prepared the specific exam like I E L T S or TOEFL, I don't know how to improve my English skill without preparing this exam.
I hear you. Um, so I kind of have some tools, and I just needed kind of like a, "Yes, Annie, let's do it.
Mm-hmm.
I'm interested."
<laughs> <chuckles> 또 한 가지 더 보는 게 저는 리뷰도 중요하게 보는 편인데요.
<chuckles>
그런데 리뷰가 많지만 최근 육 개월 이내 리뷰가 없다면 잘 선생님을 선택하지 않는 편입니다. 주로 최근에 리뷰가 많이 있는 분들이 최근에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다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수업 스케줄을 잡는 데 용이하더라고요. 네, 세 번째는 선생님의 프로필을 보고 내 관심 분야와 일치하는지 보는 것입니다. 선생님들마다 프로필에 자기소개를 써놓으셨는데요. 그 자기소개에는 선생님의 전공이나 직업, 뭐 관심 분야 등이 나와 있습니다. 캠블리에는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직업, 전공이 정말 각양각색이더라고요. 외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많긴 하지만 이 외에도 뭐 개발자나 디자이너, 컨설턴트, 호텔 매니저도 저는 봤습니다. 이렇게 프로필에 나와 있는 직업이나 전공 분야가 제가 평소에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인 선생님이라면 수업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 분들과 수업을 한다면 대화를 할 때 조금 더 제가 많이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영어를 배우는 걸 넘어서 조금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Is it difficult to you to get a master degree on a Paris?
Um, well it was hard because I'm old <chuckles> and I haven't been in school for a long time.
Oh, really? Well, you look so young.
Um Oh, thanks. <laughs> Everyone says that. I'm much older than I look. So, it was hard to go back to school because everything is different now, um, and your brain kind of it gets out of the habit of studying.
Yeah. Yeah.
Uh, I'm thirty-six, so I was thirty-five when I came back to school.
Oh. Ah.
I just finished last month, um, did my thesis presentation and finished.
Wow. Yeah.
Um, and you you get used to it again, but at the beginning of the year, I was just, "My gosh, how do I study?
Mm-hmm. <gasps>
I can't concentrate. I'm not used to studying anymore."
Yeah. Mm.
Um, I hate doing homework, <chuckles> you know, like
그래서 여러분도 꼭 프로필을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선생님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어떤 선생님과 대화를 할지 골랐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대화를 나눠봐야겠죠. 캠블리는 최소 수업 시간 단위가 십오 분이기 때문에 하루 삼십 분 주 이 회, 하루 삼십 분 주 삼 회 플랜을 끊으셨더라도 새로운 선생님과 대화를 시도해볼 때는 이 삼십 분짜리 수업을 십오 분, 십오 분으로 쪼개서 대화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수업을 해보기 전에는 그 선생님이 저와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다 보니까 최대한 짧은 시간으로 쪼개서 여러 선생님을 경험해보는 게 좋더라고요. 그럼 대화를 할 때 어떤 부분을 저는 중점적으로 보냐면요. 우선 첫 번째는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하는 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캠블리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제가 가볍게 던진 질문에 선생님 혼자 막 열성적으로 몇 분 동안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그런 선생님들은 또 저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말을 하는 거겠지만, 저는 영어를 배우고 또 말하고 싶어 하는 그런 학생의 입장으로서 수업을 복귀해 봤을 때 한 제가 말하는 시간 이, 선생님이 말하는 시간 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아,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해주는 선생님과 수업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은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내 생각은 어떤지, 나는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해주시면 자신 있게 대답은 하지 못하더라도 제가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다는 느낌이 들어서 수업이 끝나고 나서 되돌아봤을 때 아, 만족스러운 수업이었다 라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Would you describe yourself as someone who is a risk taker? You like to try new things.
Mhm.
Would you describe yourself as someone who is a risk taker?
I I like to describe myself as a risk taker, but I think I'm not a not that risk taker. <chuckles> Yeah, but I think most people want to live in a comfort zone.
Yeah.
Yeah. There is a very few people who like to like uh, get risk every time. How about you?
I don't really know, but I like to try new things. But before I try it, I normally calculate the risk to see whether it's worth doing it or not.
Mm. Mhm.
Um, but but most of the time, Rachel, we, we have nothing to lose.
Mm.
It's always good to try something new. There's nothing to lose.
두 번째는 내가 틀린 부분을 잘 고쳐주는 선생님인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제가 캠블리를 쓰면서 약간 불만족했던 부분이 제가 틀린 영어를 수업 시간에 썼을 때 모든 캠블리 튜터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영어를 고쳐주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먼저 이 말이 맞아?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 라고 물어볼 때만 알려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수업을 하다 보면은 제가 틀린 부분을 잘 고쳐주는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특히 이거는 꿀팁인데요. 틀린 부분을 잘 고쳐주시는 선생님들은 꼭 리뷰에 아, 이 선생님은 틀린 부분을 잘 고쳐줘, 조언을 많이 해줘, 이런 리뷰가 꼭 달려있더라고요. 함께 하고 있는 선생님께서는 대화를 하던 중에 제가 틀린 말을 하면은 채팅창을 통해서 그 문장을 옳은 문장으로 바꿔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수업이 끝난 후에도 그 채팅창을 복습을 하면서 아, 이렇게 말하는 게 옳은 표현이구나 하면서 효과적으로 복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Many Koreans don't prepare their old, old age.
Think he's like just
When they are, yeah, when they are old, how they can com- afford their life expense.
Uh, like Mm. Mm.
Yeah.
Ah, their living expenses.
Yeah, living expense. I think many Koreans don't prepare that expense. Uh, instead of that, they just spend money to their children.
Mm. Yeah, on on their children, sorry.
Oh, pension fund.
Yeah.
Pension fund means life expense for old people, right?
Yeah, like the the pension fund is your savings that pay out when you stop working, and then that pension fund helps you to pay for your home, your food, your basic living expenses.
Ah, yeah, yeah. Mm, mm.
Yeah, yeah, yeah.
Mm.
마지막은 바로 화질과 음질이 좋은 선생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배낭여행을 하면서 이 캠블리 튜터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의 한 가지 단점은 이제 인터넷 연결 상태나 뭐 화질, 마이크 성능 이런 부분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화상영어다 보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면은 바로 선생님이 듣고 또 답을 해주는 이 지연 속도가 없는 게 중요하잖아요. 간혹가다 어떤 분들은 이 지연 속도가 너무 길어서 수업이 중간에 버벅대거나 끊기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수업을 하시면서도 파악할 수 있지만 수업을 하기 전에 선생님의 프로필에 있는 영상을 보고도 파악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영상이 너무 화질이 안 좋다거나 너무 음질이 안 좋다거나 하면은 패스하시고 다른 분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캠블리를 이용하면서 어떻게 저와 맞는 튜터분들을 찾았는지 그 꿀팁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어, 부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캠블리를 이렇게 육 개월 동안 할 줄은 몰랐는데 단순히 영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육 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친해진 튜터분들이 몇 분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영어를 배운다는 느낌보다는 내 일상을 공유하고 또 그분들의 일상을 들으면서 서로 유대관계를 쌓아가는 것에 요새는 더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들에게 맞는 튜터분을 찾으셔서 영어 공부도 하고 또 일상에서 재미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